고생은 손에게 송정숙. 참 고생이 많았다. 이 손으로 사남매 기르며 맛있는 음식도 해 주었고 장사도 열심히 하였다. 손발이 닳도록 가족들을 위해 노력한 손. 그 손이 참 고생하였다.
풀꽃 나태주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
코스모스 이행래. 코스모스를 쳐다보니까 기분이 좋아졌더라. 코스모스를 보고 나니 친구 뒤통수가 보이더라. 그리고 옛날 어렸을 때 친구와 꽃반지도 만들고 화관도 만든 기억이 난다.
배추야 고맙다. 김순애. 올가을에 우리 가족이 먹을 김장 배추를 심었는데 비가 안 와서 물을 길어다 주니라고 너무 힘들었어요. 아직도 배추 속이 덜 찼어요. 무도 같이 심었는데 무는 잘 컸어요. 12월 10일경에 김치를 담가야 하는데 그때까지 잘 컸으면 좋겠어요. 김장을 맛있게 해서 우리 네 가족이 나눠 먹을 거예요.